안녕하세요. 모두의 춘란입니다. 9월 5일 화요일이고요. 요즘 날씨가 좀 풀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더워지고 있어서 지금 택배를 보낼까 말까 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서늘해 가지고 택배 배송하는 데는 무리는 없을 듯 싶어서 작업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명명품은 없고 무명품으로만 해서 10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뿌리 사진 먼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사진 보고 가겠습니다. 확인 한번 해볼게요. 1번 서반사피고요. 요 색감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잘 길러졌고요. 촉수 세촉 서반사피였고요. 2번 환엽산반, 약간 살짝 노대 난 것도 있는데 여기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산반기가 너무 잘 먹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종자용으로 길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2번이었고요. 3번 호피반, 요즘 유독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호피반을. 그래가지고 호피반 지금 첫 번째 호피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얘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배양하신데 지장 없게끔 잘 크고 있습니다. 4번 무등사피입니다. 얘는 가운데 모촉이 나갔고요. 양쪽에 신화가 이렇게 달려서 쌍신화가 달려서 올라오는데 건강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배양하시는데 뭐 지장은 없을 듯 보여지고요. 요거 무등사피였습니다. 5번 금계 3반입니다. 금계 3반, 3반 놓고 금계열 맞고요. 우선 보여드리면 전부 다 깨끗하네요. 쭉 이렇게 보시면 건강하게 얘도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 6번 종자형 중투 이렇게 보시면 깨끗한데요. 이게 지금 두 개가 띄어져 있어요. 이게 합식이 돼 있던 건지 아니면 아까 하면서 뜯어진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가 총 4촉짜리에 지금 이렇게 얘는 한 분으로 똑같이 이렇게 팔도록 하겠습니다. 7번 꽃기대 서반입니다. 맑은 서반이고요. 밑에 보시면 가닥수 많고 새뿌리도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고요. 건강하네요.
8번 환엽 3반입니다. 얘도 뭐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깨끗해서 추천드립니다. 9번 호피반입니다. 이 녀석도 호피반인데 얘가 원래 밑이 조금 안 좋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찰싹을 해서 이렇게 배양을 했는데 신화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색감 요게 이렇게 조금 거무튀튀한 거는 제가 미생물을 뿌려가지고 밑으로 스며들어서 색감이 좀 들었고요. 지금 신화촉이나 나오는 것들 건강하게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 10번 종자용 중투. 종자용 중투 뭐 딱 보여드려도 뭐 뒤촉 말고 전진촉들 건강하죠? 이렇게 건강합니다. 밑에 다 보여드렸고요. 다시 올라가서 다음 단계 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서반 사피입니다. 촉수는 4촉짜리인 녀석이고요. 하나, 둘, 4촉, 4촉 있고 뒤태 보시면 이렇게 무늬, 서반 무늬하고 사피 무늬 소멸이 된 듯한데 그러기까지 소멸이 안되고 약간 좀 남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촉 보여드리면 전진촉은 서반의 사피 무늬 이쁘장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서반 무늬가 조금 강한 녀석이고요. 사피 무늬가 오목조목 잘 들어있어서 충분히 감상하시기에 좋은 녀석입니다. 서반 사피 4촉, 4촉 이렇게 나오고요. 길이는 제일 긴 게 19cm, 이거 보시면 19cm, 폭은 0.8, 여기 보시면 0.8까지 나오는 녀석입니다. 요거 종자 없으신 분들 한번 넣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은 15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입변 3반입니다. 얘도 뒤쪽 모습 보여드리면 이렇게 3반 무늬 아직도 남아있는 걸 보여지고요. 전진촉 보여드리면요, 끝에 3반 무늬 얘는 정말 잘 들어있습니다. 전진촉들은 전진촉 두 촉짜리이고요. 전진촉 잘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3반에서 녹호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녀석으로 보여집니다. 쭉 밑에까지, 기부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까지는 쭉 내려와서 이 녀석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한번 구매하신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싶습니다. 보여드리면 촉수 두 촉, 촉수 두 촉 나오고요. 길이는 10cm 나오고 폭 0.6까지 나옵니다. 폭은 0.6까지 이렇게 나오는 녀석이네요. 가격은 저렴하게 10만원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무명소호반입니다. 얘를 소호반이라고 불러야 될지 호피반이라고 불러야 될지 조금 애매한 상황인데, 제가 봤을 때는 호피의 그 특유의 단절반 무늬보다는 아스라 있는 서반 무늬 그게 좀 더 강해 보여서 저는 소호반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요. 다른 분들은 호피반이라고 볼 수 있는데 끊어지는 듯한 단절반 무늬는 좀 많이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소호반으로 불려야 되는 게 맞을 듯 싶습니다. 얘 촉수 보시면 두 촉, 두 촉에 하나, 뒤쪽에 하나 있어서 두 촉 반 나오고요. 길이는 쭉 보시면 제일 긴 녀석이 18cm 나오고 폭은 0.8, 대략 0.8 정도 나오는 그런 녀석입니다. 얘도 가격은 제가 저렴하게 15만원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무등사피입니다. 얘가 전남 광주 광역시에 있는 무등산에서 나왔다 해서 무등사피인 걸로 알고요. 얘 특징은 이렇게 짤막한 단엽성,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사피 무늬가 오목조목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요 보면 양쪽 중간에 있는 모촉은 무너져서 양쪽 신화를 받아서 현재 올린 상태고요. 앞전에 보셨듯이 뿌리 상태는 너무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서 요거 갖고 가자마자 분촉하셔가지고 길러도 아마 충분하지 않을 듯 싶습니다. 하고 특징, 사피무늬 소멸 안 되게끔 요렇게 소멸 더디게끔, 정확히는 더디게끔 보여주는 그런 녀석입니다. 무등사피 촉수 두 촉, 두 촉의 길이는 7cm, 짤막하니 7cm, 폭은 0.6, 0.6까지 나오는 그런 녀석입니다. 얘는 가격 10만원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금계 3반입니다. 얘 우선 뒤쪽을 보시면요, 약간 맥 같은 노코 같은 맥 그런 게 자리를 잡다가요, 이렇게 전진촉이 이쁘게 이쁘게 성장을 했죠. 발전을 해가지고 끝에 노코의 3반 무늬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쭉 보시면 긴 노코 3반 끝에 중투하고 호무늬 들어있는 것처럼 무늬, 금계 무늬, 3반 무늬 정말 잘 들어있고요. 촉수 보시다시피 세 촉 나오고요.
촉수는 3촉 나오고 제일 긴 녀석이 14cm 정도 나오고 폭은 0.7, 아마 이 녀석이 0.7 정도 나왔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맨 전진촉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그 다음에도 계속 세력을 몰고 가지 않을까 싶은 그런 녀석으로 보여지네요. 얘는 제일 중요한 가격 20만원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종자용 중투입니다. 얘는 제가 가지고 왔을 때 4촉이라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아까 전에 밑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게 두 촉 두 촉 이렇게 나눠 있어서 그렇게 합식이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는 제가 밑에 빌 때보다 아무래도 합식을 해왔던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얘는 중투보다는 호중투의 무늬가 조금 많이 강한 녀석입니다. 보시면 중투보다는 호중투의 무늬가 훨씬 강한 녀석이라서요. 앞으로의 중투로 발전 가능성도 높고요. 아니면 이 상태로 쭉 가서 호중투의 그런 멋있는 모습도 잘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녀석 보면 제일 긴 게 12cm 딱 보시면 12cm 나오고요. 폭은 보편적으로 0.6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두 촉 더하기 두 촉, 두 분을 만들 수 있는 한 분, 가격은 10만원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서반입니다. 서반. 요 뒤쪽 보시면 끝에 약간 산반기가 살짝씩 물려 있는데 전진촉은 정말 맑은 서반으로 올라왔어요. 정말 맑게 올라오다 보니까 처음 이게 고스트가 아닐까 그런 생각했는데 끝에 녹 차는 거, 끝에 이런 식으로 녹이 차 있어서 얘는 고스트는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대로 남는다면 정말 가치가 엄청 높아질 녀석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 끝에 녹 차 있어서 이 상태에서 약간 소면이 조금 더딘 녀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서반, 무명 서반, 촉수 두 촉이고요. 길이는 16cm, 얘가 폭은 일괄적으로 얇은 세 엽의 폭을 가진 0.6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녀석 가격은 15만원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입변 3반입니다. 예, 일단 보시면 정말 작습니다. 손가락 3개 정도의 크기, 손가락 3개 정도라서 약간 단엽성으로 길러지고요. 뒤쪽 모촉을 이렇게 보셔도 얘가 한 7cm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짤막한 단엽성으로 길러진 녀석입니다. 물론 끝에 산반문이 이렇게 잘 들어와 있고요.
산반 무늬 이런 식으로 끝에 잘 들어와 있고, 전진촉 기준 했을 때 산반 무늬는 이쁘게 잘 들어와 있고, 이 상태에서 좀 더 발전을 한다면 노코 산반으로 발전 가능성이 되게 높은 녀석인 것 같습니다. 촉수는 D 해가지고 모촉 전진촉에서 두 촉이고, 길이는 7, 이 녀석이 7, 폭은 0.6 나오고요. 평균적으로 0.6이 나오고, 제일 중요한 가격은 15만원 책정하겠습니다. 4번 호피반입니다. 무명 호피반이고요. 아까 밑에 보셨다시피 전진 그 T촉들, 모촉들은 어느 정도 힘을 안 받아가고 있는데, 전진촉 두 촉이 너무 힘을 받아서 세력을 이빠이 키워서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보시면 무늬도 이렇게 단절반 무늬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쪽 보면 약간 백색의 모양도 살짝 나오고 있고요. 백색의 모양도 나오고 있고, 모습도 새엽이라서 이런 새엽에 특히 새엽들이 꽃이 조금 기대가 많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꽃 좋아하신 분들이 하신 말씀이 새엽이 꽃이 보기 좋은 꽃이 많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호피반 촉수 보시면 4촉 나오고요. 제일 긴 녀석, 제일 긴 게 18cm 나오고 폭은 0.7, 0.7까지, 이런 거 보시면 0.7까지 나온 녀석입니다. 가격은 10만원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0번 무명 중투입니다. 중투긴 한데 약간 무늬가 이렇게 중합처럼 끝까지 못 가고요. 중간에서 멈추는 그런 걸로 보여지는데요. 얘 특징, 일단 저는 만져보니까 정확히 아는데 엄청난 후육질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후육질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다음 세력 받으면, 이 다음에 세력을 받으면 정말 이쁜 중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봤을 때 후육질에 짱짱한 엽성을 지녔고 무늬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앞으로의 발전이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녀석입니다. 이 녀석 촉수 두 촉에 길이는 12cm, 오, 안 꺾여. 길이는 12cm 나오고요. 폭은 0.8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15만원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10분 다 보여드렸고요. 어떻게 나름대로 저렴하게 준비한다고 해봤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전화 또는 문자 부탁드릴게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